예, 어, 여러분, 교회가 왜 여러 개 있는지 아십니까? 이론적으로는, 그러니까 원리적으로는 교회는 하나입니다. 보편적인 교회, 우주적인 교회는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local church라고 해서 지역교회는 여러 개입니다. 지역교회가 왜 여러 개일까요? 제가 칠리왁에 와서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자주 전해 듣는 얘기는 꼭 교회 안 나오시는 분들이 하시는 얘기인데, 이 손바닥만한 칠리왁에 교회가 몇 개나 세워지는 거냐고. 나오시는 분이 하는 얘기 아닙니다. 안 나오시는 분이 <laughs> 교회 나오라고 그러는 거고. 예. 그때만 해도 이 교회가 세 번째 교회가 아마 되는 거였던 것 같습니다. 제 기억에 뭐 벌써 옛날인데, 예. 그런 얘기들 막 하세요. 뭐 이렇게 맨날 또 시간이 흘러 또 우리 저희 교회는 아닙니다. 또 어떤 교회는 갈라지기도 하고, 왜 그러냐고, 왜 자꾸 교회가 갈라지고 여러 개 자꾸 나뉘고 계속 세워지고 그러냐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마땅히 교회는 여러 개여야 믿, 여러 개여야 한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그 우리 예수 속담에 소경 코끼리 만지기라는 말이 있죠. 소경이라는 단어를 써, 쓰면 안 되는 건가요? 장님이라는 단어를 쓰면 안 되는 건가요? 이렇게, 네, 그렇죠. 감사합니다. 제대로 썼네요. 소경이, 소경이라고 써야 됩니다. 소경 코끼리 만지기. 그게 무슨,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 다 아시죠? 눈이 보이지 않는 분들이 코끼리라고 하는 동물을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눈앞에 있는 게 코끼리니까 만져보고 이게 코끼리가 어떤 동물인지 얘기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명이 코끼리를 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한 분이 이래, 한 분이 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코끼리, 이게 동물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코끼리라는 동물은 큰 기둥 같은 것을 말하는 건가 봅니다. 이분 어디 만진 것 같아요? 네. 한 분은 또 오시더니 뭔지 모르지만 뱀 비슷한 것 같은데요. 코끼리라고 하는 동물이. 뱀인데 파충류는 아니고 따뜻하고, 이분 어디 만지신 것 같아요? 코. 네. 이분은 아니 이게 무슨 동물인지 몰라도 큰 벽 같은데요. 푹신한 것이. 이분은 어디 만졌겠습니까? 배나 옆구리. 네? 어떤 분은 뭐 한번 팔랑거리는 게 돼지꼬리 같은데요. 꼬리 만지신 분 그러겠죠. 그렇죠? 귀에 손이, 귀에 손이 닿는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어떤 분은 뭐 이렇게 상아를 만지면 또 뭐라 그러겠죠.
여러분, 교회는요, 하늘의 것을 이 땅으로 가져, 꼭 정확한 표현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하늘의 귀한 것을, 하나님의 그 광대하고 크신 것을 이 땅으로 가지고 내려와 맛보게 해주는 것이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그 좋은 모든 것을요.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교회가 있어서 그 교회 하나가 하나님의 광대하신 하나님의 온갖 좋은 것을 다 그 한 교회에 품고 나눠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교회다라고 하는 교회는 교만한 교회입니다. 이미 교회의 모습을 잃어갑니다. 우리 교회가 최고 제일 좋은 교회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죄송합니다. 저는 이런 교회가 이, 어, 제일교회, 뭐 이렇게 퍼스트 교회 이런 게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되겠다라는 의미로 그런 이름을 지으셨다면 저는 아, 좋습니다. 귀한 이름입니다. 항상 최선을 다해서. 근데 우리 교회가 최고야. 우리 교회가 일본이야. 다른 교회 다 우리 밑이야. 이런다는 의미로 뭐 제일교회니 최고니 이런 말을 한다고 한다면 벌써 교회의 모습을 잃어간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교회는 말입니다. 어떤 한 교회가 하나님의 귀하고 선하신 모든 것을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마치 장님 소경이 코끼리 만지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 우리가 가진 그 교회를 구성하는 우리가 한계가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교회는 교회마다 하나님이 세우실 때는 특별한 이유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교회만이 가져야 할 이유들. 그렇지 않으면 왜 교단이 이렇게 많습니까? 아, 카톨릭은 하나라고 이렇게 끝까지 주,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죄송합니다. 카톨릭은 그냥 구조적으로 하나일 뿐입니다. 행정 체계가 하나일 뿐이에요. 다양합니다. 거기도. 다양한데. 다양할 수밖에 없어요. 예? 교회, 기독교 교단, 뭐 교회를 떠나서 교단은 얼마나 됩니까? 많잖아요. 장로교만 해도 여러 개, 벌써 장로교, 감리교, 뭐 여기 성결교, 뭐 순복음, 뭐 다 온갖 것들이 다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물론 단점을 찾을 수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교회가 하나를 다, 하나님의 좋은 걸 다 담지 못해서 그래요. 다 담지 못합니다. 한 교회가 모든 것을 다 잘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그 교회에 특별히 주신 사명, 물론 마땅히 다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교회라면 마땅히 다 해야겠지만, 빠짐없이 다 해야겠지만 그 중에 특별한 것들, 특별한 은혜들, 특별한 것들을 개 교회마다 다 다르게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거 안 느끼십니까? 다른 교회 가보신 분은 느끼실 거예요. 어, 다른 애 보니까 어, 같은 하나님의 교회인데 거기가 잘못된 게 아닙니다.
서로 받, 받은 은혜, 그리고 귀한 하늘의 것 서로 나누어줄 은혜, 받아서 나누어줄 은혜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는 다양해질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런 의미에서 칠리왁에 저는 기쁨의 교회로, 제가 세운 건 아니지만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네요. 하여간에 <laughs> 기쁨의 교회가 시작될 때, 시작될 때, 어, 저는 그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주님, 주님의 또 이 교회를 향한 주님의 특별한 뜻이 있으신 줄로 믿습니다. 특별한 뜻이 있으신 줄로 믿습니다라는 기도 제목으로 이 교회를 시작했고, 이제 십 년, 십일 년이 지났는데 여러분에게 여쭤보기, 조금 여쭤보고 싶네요. 갑자기. 좀 다른 것 같습니까? 기쁨의 교회가. 아니, 더 좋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한국 사람들 다, 한국, 우리가 참 이상한 편견이 있는데요. 우리는 그, 다른 거하고 틀린 거하고 구별을 못해요. 그렇죠? 이것과 이건 다른데 이것과 이걸 틀리다고 해요. 틀린 거 뭐가 틀린 겁니까? 정답이 아닌 게 틀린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참 한국 문화가 어떤 분이 그렇게 분석을 하시던데, 이렇게 워낙 외침을 많이 당해가지고 공격을 받고 견디려면 항상 승리의 최고 조건은 뭡니까? 단결. 네? 이상한 잡다한 다양한 건 다 제치고 무조건 일단 하나. 그 군대가 그거거든요. 군대가, 군대는 오직 뭡니까? 명령, 지휘체계는 하나여야 되고, 다양하면 절대 허용되면 안 됩니다. 군대가 다양해지면 그냥 백전백패입니다. 약간 모자란 명령이라도 통일해서 같이 수행해야 승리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뭐 한국 전체 문화가 약간 그래요. 그래가지고 다른 걸 허용을 못해요. 다른 건 틀린 거야. 다른 건 틀린 거야. 우리는 그렇게 쓰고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되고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교회들이 많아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소, 이, 이 설교, 이러한 색깔, 이러한 예배 형태에서 딱 한 교회. 세상에 얼마나 삭막하고 무섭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다양하게 하나님이 주신 많은 은사들을 각각 주시는 대로 다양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다양한 교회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어, 그래서 주님께서 어, 목사들을, 소명을 주셔서 목사들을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똑같이 똑같은 일들, 똑같은 말씀, 똑같은 생각, 똑같은 행정, 똑같은 예배 이렇게 찍어내려면 뭐 하려고 하나님께서 여러 명의 목사를 부르십니까?
근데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사명자를 부르시고 어, 그렇게 하시는 거 보면 다양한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혹시 개인적으로 저에게 당신은 그럼 하나님의 무슨 교회를 향한 어떤 소명을 받고 교회 목사가 되기를 원하고 개척하기, 교회를 시작하기, 시작하기를 원했냐고 묻는다면, 예, 아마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서 다 아실 겁니다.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의 말씀이 저를 붙들었습니다. 잘 아시죠? 팔 장 십 절 후반부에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니라. 어, 창립주일 예배니까 조금 더 길게 말씀을 드리길 원합니다. 저는 그래서 기쁨에 꽂혀 있었습니다. 기쁨에 꽂힌 사람인데 어, 하나님 말씀 중에 하나님 말씀 다 귀합니다. 그렇지만 각자 이렇게 또 꽂히고 끌리고 사명으로 받는 말씀이 다 틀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믿음 있으신 분들 이렇게 카톡 이렇게 보면 첫 화면을 뭐라 그러죠? 모르겠네요. 하여튼 거기다 이렇게 성경 말씀 구절 다 다르잖아요. 물론 같은 분도 있습니다. 많이 같지만 대부분 달라요. 최근에 뭐, 뭐, 뭐 여행사를 운영하시는 장로님이 하나님, 나는 주님의 일을 하고 주님은 내 일을 해주시고 이게, <laughs> 이게, 이게, 다, 이게 어디서 왔냐면 그 말씀 있잖아요. 마태복음에 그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것을 본인의 말씀으로 적용해서 그렇게 적으셨어요. 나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주님은 내 일을 해주시고. 아, 멋있잖아요? 근데 또 그거 안 택할 사람도 많잖아요. 그것처럼 주님께서 교회를 시작하실 때, 목회자를 세우실 때 다 다른데 저는 기쁨이었습니다. 이 기쁨과 관련된 제 인연은 꽤 오래됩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제가 중고등부 때였어요. 아마 중학생 때였을 걸로 기억합니다. 저는 부산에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 원래 제 출발은 부산 성서 침례교회라고 침례교회입니다. 조그마한 침례교회에서 시작했는데 어, 그때 중고등부 모임에 중고등부 예배 때 전도사님이 설교를 하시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가 이분 서울에서 공부하신 분인데 서울에 어떤 그 대학생들 모임이 있는데 그 대학생들 모임의 이름이 조이라는 모임이 있다고. 너희 중학생이니까 영어 알지? 조이가 뭐야? 조이? 예, 기쁨인데요. 어, 이게 왜 조이냐? 그 이름이 참 은혜가 됐다고 하면서 왜 조이인가? J는 Jesus, 예수님. Jesus first.
조이 가운데 O는 others, 다른 사람, others second. 그리고 마지막에 Y는 you. 그래서 you third. 그러니까 예수님을 첫째로, 이웃을 둘째로, 그리고 너 자신을 마지막에 두는 삶을 살 때 참된 기쁨이 있다 라는 의미로 이 조이라는 어, 이런 단체가 있더라고 하면서 중학교 때. 그래서 저도 그때 영어 좀 이제 처음 중학교 들어서 영어 공부할 때 단어 조합이 너무 멋있잖아요. 조이, 지, 어, 이게 막 Jesus, 이게 others. 영어 그렇게 여기 와보니까 영어 참 그렇게 많이 쓰던데 그때 그걸 처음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이게 멋있다 이렇게 제 마음판에 새겨졌습니다. 그러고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laughs> 대학을 서울로 왔어요. 서울로 와서 대학을 와서 어, 목사님, 한 목사님 댁에 제가 얹혀 살게 됐는데 거기 저보다 목사님 아들이 한 살 위 형이요, 두 살인가? 형이 너 어디 서클 든 데 없으면 조이라는 데 가보지 않을래? 그래서 왜 조이? 하면서 이게 연결이 팍팍 되는 거예요. 조이가 뭐예요? 그랬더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Jesus first, others second, you third. 대학생 선교단체라고. 그래서 중학교 때 기억과 이런 것들이 확 떠오르면서 조이를 갔죠. 예, 저와 그 기쁨과의 인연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젊은 날을 그곳에 헌신하고 사역자로 보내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제 마음의 가장 큰 주제는 기쁨이었습니다. 여러분, 어, 예수 믿는 자의 특징이 뭘 것 같습니까? 예수 믿는 자가 받아 누리는 축복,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돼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궁금하게 하는 그게 뭘 것 같습니까? 걱정이요? 근심이요? 두려움이요? 외로움, 슬픔, 아픔? 그것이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을 구별되게 하는 것입니까? 아니요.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구별되게 하는 것은 저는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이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평안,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평안으로부터 솟아오르는 기쁨, 참 기쁨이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이 갖는 특권이자 삶의 원동력이자 세상을 향한 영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슬픔이 영향력일 수 없습니다. 걱정, 근심이 안 믿는 세상을 향한 빛과 소금이요 영향력이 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기뻐해야 할 의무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괜히 제 얘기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그리스도인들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뻐하라. 항상 기뻐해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의무입니다.
<laughs> 자, 오늘 말씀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돌아가면 무엇인 이 대강 이 배경을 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마 제가 창립 기념주일 때 언젠가 한번 설교드린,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만 한번 기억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이 배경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북이스라엘도 망하고 남아있던 남유다도 마침내 바벨론에 의해서 산산이 망한 다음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데 우리가 망하겠냐 하고 범죄 안에 죄, 죄 중에 살면서도 회개할지 모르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늘 예물 드리고 제사 드리며 사는데 우리가 망하겠냐 이러고 있다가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완전히 망해버린 다음에 바벨론에 다 포로로 잡혀가고 그런 다음 주님이 약속하신 때가 되어서 한 느헤미야를 세우시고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완전히 무너져 내린 예루살렘에 다시 성벽부터 쌓게 하십니다. 예루살렘의 성의 모습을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서 살려면 보호를 받아야 되잖아요. 일 차로 성벽을 쌓습니다. 그래서 그 성, 성벽 쌓는 일이 끝난 다음의 일입니다. 그리고 어, 성벽을 다 쌓은 다음에 그리고 함께 했던 사람들 중에 누가 있냐면은 에스라가 있습니다. 에스라는 성경학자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어, 총독 겸 일종의 행정사역하는 사람인데 이게 비유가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이해하시면 거의 맞을 겁니다. 에스라는 말씀 전하는 목사님 같고 느헤미야는 장로님 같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느헤미야의 지도 아래 성벽을 세우고 에스라는 말씀으로 늘 독려하는데 어쨌거나 성벽을 다 수고해서 완성시키고 난 다음에 어, 사람들이 모입니다. 어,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모인 것일까? 아니면 이제 성벽을 완성했으니 사람들에게 모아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다시 이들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기도하며 준비해서 한 일일까라고 성경학자들 가운데 약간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 자발적으로 모여졌다 하면 은혜가, 은혜가 더 풍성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것은 너무 인간의 타락한 인간의 죄악성을 너무 만만히 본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후자를 지지합니다. 성벽을 세웠고 이제 그 백성들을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시켜야겠다. 그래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모아서 말씀 앞으로 나오라고 사람들을 다 불러 모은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쫙 읽어서 낭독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재밌는 건 제가 성경을 일일이 다 안 찾습니다. 오늘날에 여러분 예배 드릴 때에 언제 일어납니까? 주로? 일어나서 하는 건 뭐 할 때 일어나서 합니까? 찬송하면 일어납니다. 찬송하면 일어나고 그리고 뭐 하면 앉습니까? 말씀드리려고 앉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여기서 장면을 보면 말씀이 선포될 때에 성경을 펼치고 설교하는 것도 아닙니다. 옛날엔 두루마리 성경입니다. 큰 두루마리 성경을 다 쫙 펼쳐들고 앞에서부터 그냥 앞에서부터 읽는 겁니다. 성경을 앞에서부터 읽는데 성경을 읽기 시작할 때 사람들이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서서 성경 읽는 것을 듣습니다. 그때는 보는 성경이 아니고 읽는 성경입니다. 성경이 출판되어 있지 않으니까요. 프린트되어 있지 않고 두루마리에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뿐이니까 읽어갈 때 사람들이 서서 듣습니다. 그리고 성경 일일이 안 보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얼마나 이 성경 읽기, 이 말씀 선포가 얼마나 계속됐는지 아십니까? 아침부터 정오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냥 우리식으로 계산하면 대략 여섯 시간. 여섯 시간 동안 성경을 읽었습니다. 창세기, 물론 감사하게도 그때는 구약밖에 없습니다. <laughs> 감사하게도 구약, 선지서 정도까지 구약밖에 없어서 감사하죠. 하여튼 다 읽을 때까지 서 있었다고 합니다. 여섯 시간 동안 성경을 읽고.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울었다고 합니다. 그냥 멋있게 설교하는 것도 아니에요. 막 사람은 처음에는 뭐 흡인력 있는 서론을 가지고 확 귀를 기울이게 땡겼다가 농담도 해가지고 확 웃겼다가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성경을 들고 읽었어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일어서고 그 읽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뒤에 보면 중간중간 레위인들이 돌아가서 못 알아듣고 한 사람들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이해시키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 어쨌건 여섯 시간 동안 그 일을 하고 사람들이 울었습니다. 여러분, 항상 제가 주장하는 거지만 말씀의 역사가 있을 때 거기에 제일 처음 나타나는 현상은 뭡니까? 말씀을 통한 성령의 역사가 있을 때, 말씀의 부대낌이 있을 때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뭘까요? 예, 화로 당하여 죽게 되었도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죄를 깨달아 알고 우는 것입니다. 이게 역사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아서 깔깔대는 거 아닙니다. 예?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그거 이단입니다. 성령 받아가지고 막 미친 듯이 웃고 뒤집어지는 거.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기쁨을 좋아하고 <laughs> 기쁨의 교회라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선포돼서 그냥 받자마자 낄낄거리고 웃고 막 이러는 거는 이거는, 이거는 딴 영의 역사하는 거예요. 말씀의 역사할 때 인간이, 죄된 인간이 지가 아무리 바르고 깨끗하게 산다고 해도 죄된 인간이 거룩하신 성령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부대낄 때 그냥 화보다 나의 주께 되었도다. 그냥 울고 회개하고 슬퍼하고 아파하는 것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거 아니면 다 가짜입니다. 그거 아니면 여러분 은혜 받은 거 아닙니다. 네? 오늘 설교가 너무 좋았어. 너무 시작부터 웃기고 끝까지 웃겼어. 웃다가 끝났어. 뭡니까? 그런 거 설교가 아니고 말씀의 선포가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돼서 내 영혼을 찔러 쪼개는데 안 아프고 즐거운 일이 뭡니까 이게? 아, 물, 즐거운 건 나중에. 예? 재밌는, 재밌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의 역사할 때는 그냥 자, 내 죄가 보이고 깨달아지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여기 이분들은 정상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었겠습니까? 창세기부터 쭉 읽어, 읽어 내려가니까 이분들에게 뭐가 보였겠습니까? 아, 우리가 이렇게 망한 이유가, 이 하나님의 백성 택함받은 우리의 삶이 이렇게 피폐해지고 망가졌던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성경이 쭉 여러분 성경 보면 뭐가 나옵니까? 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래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주시고 은혜 베풀으시고 민족을 이루고 나라를 이루고 쭉쭉쭉쭉 했는데 뭡니까? 계명도 주시고 지키고 언약 백성이다 쭉 했는데 그거 다 지키지 못해서, 하나님 말씀 다 지키지 못해서 그냥 우리가 이렇게 쫄딱 망했고 이제 기껏 간신히 돌아와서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성벽을 다시 짓는구나. 그 말씀이 깨달으시니 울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게 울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깨달아서 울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울기만 하면 안 됩니다. 울기만 하면 안 됩니다.
구 절 제가 읽겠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아멘. 예, 우는 건 정상입니다. 하지만 울, 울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는 건 자연스럽습니다. 자기 죄로 인하여, 자기 죄로 인하여 슬퍼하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그렇지만 그 죄의 회개는 어디로 나아가야 됩니까? 용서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와 만나야 됩니다. 내 죄에 대해서 근심하고 슬피 울더라도 거기서 우리는 또 누굴 만나야 됩니까? 용서해 주시는 주님, 네? 은혜 베풀어 주시는 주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오늘날에서는 용서해 주시는 그런 이런 나도 또 용서해 주시고 또 받아주시고 또 살려주시는구나. 그 은혜, 그 은혜에서 또 한 번 더 울게 돼요. 사실은 죄가 아파서 울고 용서해 주신 은혜, 이건 경험해 본 사람만 압니다. 은혜가 감사해서 또 울고, 그렇게 다 운 다음에 비로소 찾아오는 게 뭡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평안. 깨어진 관계가 회복된 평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던 내가 다시 주님 품에 들어온 평화, 평화, 평안. 그리고 그 평안으로부터 무엇이 솟아납니까? 기쁨이요. 기쁨이 솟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그곳에 멈추지 말고 주님의 은혜를 기뻐하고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해라. 말씀을 듣고 깨달았느냐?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지 못하고 죄악, 범죄를 저질러 이렇게 된 우리 인생에 대해서 깨달았느냐? 그래서 회개했니? 그러면 용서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 약속대로 용서해 주셔서 우리가 다시 돌아왔잖아요. 그리고 다시 주님의 은혜 베푸셔서 이렇게 성벽을 세우지 않았느냐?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은혜 받지 않았느냐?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너희 힘이다. 엄밀한 의미로 이 힘이라는 단어는 보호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우리의 힘은 뭡니까? 우리 안에 있는 힘입니까? 우리가 솟아나 내가 근력이 강해져 생기는 힘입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심으로 우리가 강한 거예요. 우리의 힘은. 그래서 하나님을